자, 여기는 이공삼공의 동성로의 골목입니다. 어, 사천오백만원 권리비가 지금 무시설비, 무권리비로 바뀌었습니다. 지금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이공삼공 맛의 골목 그 길은 젊은인들이 어, 알고 찾아오는 골목입니다. 그래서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죠. 어, 여기 삼겹살집부터 시작해 이자카야, 어, 술 먹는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젊은 층이 발길이 끊임없이 있는 이 골목 무권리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코너 자리라서 어, 정말 어, 시, 시한성이 굉장히 좋, 좋은 것 같습니다. 동성로 이공삼공 골목에 어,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 층이고 보증금은 삼천에 월 이백오십에 권리비 사천오백만 원이었던기에 지금은 무권리로 바뀌었습니다. 어, 단독 사용입니다. 자, 지금 식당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죠. 어, 이 동일업종이 들어온다면 그렇게 뭐 인테리어 비용을 크게 안 해도 재사용 다 가능합니다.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하시고 또 이공삼공에 맞게 어, 메뉴를 구성을 하면 정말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싸게 맛있게 해야 되는 지역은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평수는 어, 건축물 대장으로 보면 십칠 평이지만은 훨씬 더 커 보이죠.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변경을 한 것 같습니다. 주출입구는 남동이고 어, 관리비는 사용료에 부과됩니다. 단독 사용이고 어, 화장실은 각각 한 개 배 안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시설들 다 재활용하시고 넉넉한 이 공간에서 코너 자리에서 장사 무권리로 하실 분 어, 지금 바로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